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도시들, 그 속에 숨어있는 맛과 특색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한반도의 매력 넘치는 도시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충청남도의 작은 보석 같은 도시, 홍성과 서산. 두 도시는 한반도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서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 각자의 독특한 매력으로 방문객들을 매료시킵니다. 홍성은 한반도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며 지리적인 위치의 이점을 살려 다양한 비즈니스와 문화가 함께 섞여 있습니다. 홍성은 충청남도의 중심지로서 다양한 문화적 행사와 축제가 열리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행사는 바로 매년 이월에 열리는 남당항 새조개 축제입니다. 남당항 새조개 축제는 신선한 새조개를 맛볼 수 있는 축제로 매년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축제 기간 동안에는 새조개를 잡는 체험부터 조개를 이용한 다양한 요리 체험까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새조개 요리 체험은 방문객들에게 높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신선하게 잡은 새조개를 직접 요리해볼 수 있는 이 체험은 그 진귀함에 비해 참가 비용이 저렴하여 많은 사람들이 찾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또한 홍성의 남당 노을 전망대에서는 아름다운 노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볼 수 있는 노을은 그 아름다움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노을이 지는 시간대에 방문하면 진홍빛으로 물든 하늘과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어 감탄사를 자아내기에 충분합니다. 이곳에서의 노을은 단순히 아름답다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이 아름다운 풍경을 직접 보아야만 그 진정한 아름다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서산은 서해안의 아름다운 해변과 갯벌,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로 유명합니다. 서해안에 위치한 서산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도시로 푸른 바다와 넓은 갯벌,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이 풍부한 곳입니다. 이러한 자연 환경 덕분에 서산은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산의 해변은 아름다운 모래사장과 맑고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어 여름철에는 수많은 휴가객들로 붐빕니다. 이곳에서는 해수욕은 물론 낚시나 요트 체험 등 다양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의 갯벌에서는 갯벌 체험도 가능하며 신선한 조개를 직접 캐는 체험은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서산의 해산물은 신선함이 뛰어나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곳의 대표적인 해산물인 꽃게와 대하는 그 맛이 탁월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이를 찾아 서산을 방문합니다. 이외에도 서산의 해산물 시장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신선한 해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방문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두 도시 모두 역사적인 유적지와 문화재가 다수 있어 역사와 문화를 좋아하는 관광객들에게도 많은 매력을 보여줍니다. 홍성에는 고구려 출신의 유명한 선비 김유신, 장군이 휴식을 취했던 유신사와 조선시대의 유명한 문인 허균이 살았던 허균서원 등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홍성은 역사적인 유적지와 문화재가 많아 역사를 체험하고 싶은 방문객들에게 좋은 명소입니다. 서산에는 조선시대의 유명한 문인 허균이 살았던 허균서원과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성곽인 서산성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서산에는 서산향교, 부석사 등 다양한 역사적인 유적지와 문화재가 있어 역사를 체험하고 싶은 방문객들에게 좋은 명소입니다. 충청남도의 홍성과 서산, 두 도시가 지닌 독특한 매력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라남도 담양, 이곳은 대나무 숲과 전통적인 한옥마을, 매년 열리는 다양한 문화축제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담양의 대표적인 명소인 죽녹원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죽녹원은 넓게 펼쳐진 대나무 숲으로 그 자체로 한편의 풍경화 같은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마치 다른 세계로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평온하고 조용합니다. 대나무 사이로 들어서는 순간 일상의 소음과 분주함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새벽과 저녁 이 두 시간대가 죽녹원을 찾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새벽에 대나무 숲은 아침 이슬에 촉촉하게 젖어 있어 신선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저녁에는 노을이 대나무 숲 사이로 스며들어 붉은 빛깔의 햇살이 대나무를 비추며 동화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풍경은 마치 동화 속 세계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곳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대나무의 속삭임을 들으며 조용히 걷다 보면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담양의 한옥마을입니다. 이곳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시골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전통적인 한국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옥마을의 골목을 걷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곳의 고즈넉한 분위기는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며 한옥의 아름다운 모습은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한옥마을에서는 전통 한옥에서의 체험 숙박도 가능합니다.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내보면 한국의 전통 문화와 생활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한옥에서의 체험 숙박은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한옥에서의 아침과 저녁 그리고 한옥에서 보는 담양의 아름다운 풍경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담양이 자랑하는 문화축제, 담양 차문화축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축제는 매년 열리며 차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체험 프로그램, 그리고 차를 주제로 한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특히 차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축제일 것입니다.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에게도 즐길 거리가 많은 축제입니다. 마지막으로 담양의 보석 메타세쿼이아길을 소개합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산책로입니다. 이 길은 원래 이십사 번 국도였으나 새로운 국도가 옆으로 뚫리면서 산책로로 조성되었습니다.
가로수길의 총 길이는 약 팔 점 오 킬로미터로 도로를 사이에 두고 양쪽 길가에 높이 십에서 이십 미터의 메타세쿼이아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건설교통부 선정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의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담양 메타세쿼이아 길에는 다양한 시설도 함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 현상을 비롯한 각종 환경 문제들에 대한 전시와 설명을 통해 관람객들이 알기 쉽게 구성하고 있는 호남 기후변화체험관, 카페, 메타 장승공원, 김정호 노래비 등의 시설이 있습니다. 담양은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다양한 문화체험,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여러 가지 매력을 갖춘 도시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경상북도 청도는 그 유익한 토양과 아름다운 자연환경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청도는 사과와 복숭아 등 다양한 과일이 맛있게 잘 자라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청도에 방문하면 먼저 찾아볼 만한 곳은 바로 송정공원입니다. 송정공원은 넓은 잔디밭과 아름다운 꽃들, 그리고 탁 트인 하늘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가족 단위의 피크닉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잔디밭에서는 가족들과 함께 피크닉을 즐길 수 있으며 아름다운 꽃들은 방문객들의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또한 공원 안에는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 가볍게 산책하며 청도의 아름다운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청도 영농조합법인입니다. 이곳에서는 청도의 특산품인 사과와 복숭아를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청도는 사과와 복숭아의 맛이 탁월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를 찾아 청도를 방문합니다. 청도 영농조합법인에서 판매하는 사과와 복숭아는 직접 농장에서 수확한 신선한 것들로 그 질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구매한 사과와 복숭아는 그 맛과 향이 일품이므로 선물로도 좋습니다. 청도는 또한 한국 전통주인 동곡막걸리로도 유명합니다. 이 막걸리는 청도의 깨끗한 물과 고유의 발효 공법으로 만들어져 그 맛과 향이 독특합니다. 동곡막걸리는 그 부드러운 맛과 깊은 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청도를 방문하면 이 막걸리를 직접 맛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청도는 그 유익한 토양과 아름다운 자연환경, 그리고 다양한 농산물과 전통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한국의 남쪽 끝에 위치한 섬, 제주도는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독특한 문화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관광지입니다. 제주도의 역사는 깊이 있으며 삼국시대에서부터 고려, 조선시대를 거쳐 일제강점기와 현대사의 격동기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간직한 제주도는 고유의 문화와 전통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먹거리로는 흑돼지, 해물탕, 갈치구이 등이 유명합니다. 제주도의 흑돼지는 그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의 바다에서 잡은 신선한 해물을 사용한 해물탕은 그 맛이 일품입니다. 갈치구이 역시 제주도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로 신선한 갈치를 사용하여 만들어진 갈치구이는 그 맛과 향이 탁월합니다. 제주도에서는 아름다운 바다와 폭포, 그리고 독특한 돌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바다는 그 맑고 푸른 색상으로 유명하며 이곳의 여러 해변에서는 다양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의 여러 폭포 중에서 가장 유명한 천지연 폭포와 정방폭포는 그 웅장한 모습으로 방문객들을 매료시킵니다. 제주도는 또한 독특한 돌문화로도 유명합니다. 제주도의 돌하르방과 돌담길, 그리고 돌집 등은 제주도의 독특한 문화를 잘 보여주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돌문화를 체험하며 제주도의 독특한 매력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의 성산일출봉에서 일출을 보는 것은 정말로 잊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성산일출봉은 그 웅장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으로 이곳에서 바라보는 일출은 그 아름다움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성산일출봉에서의 일출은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제주도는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독특한 문화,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여러 가지 매력을 갖춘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경기도에 위치한 도시 양주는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독특한 문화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양주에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함께 다양한 등산로가 있는 소요산이 있습니다. 소요산은 그 웅장한 모습과 아름다운 자연환경으로 많은 등산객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이곳의 다양한 등산로를 따라 걸으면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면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요산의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 아름다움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양주미술관입니다. 양주미술관은 다양한 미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여러 가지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미술작품을 감상하며 예술의 세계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주미술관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강좌도 진행되고 있어 미술에 대한 지식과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양주는 또한 한우로 유명합니다. 이곳의 한우는 그 육질이 부드럽고 맛이 탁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양주의 한우는 그 품질이 우수하여 선물로도 좋습니다. 양주를 방문하면 이곳의 한우를 맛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주의 지역 특산물인 양주 포도를 소개하겠습니다. 양주 포도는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포도를 재배하는데 이로 인해 양주 포도는 그 맛과 품질이 뛰어납니다. 양주 포도는 적절한 당도와 신맛, 그리고 향긋한 향이 조화를 이루며 포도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양주시의 청정한 환경 덕분에 더욱 신선하고 맛있는 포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양주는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다양한 문화체험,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여러 가지 매력을 갖춘 도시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강원도 속초는 그 아름다운 동해안과 신선한 해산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바다를 즐기는 것은 물론 다양한 자연 환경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속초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는 바로 설악산입니다. 설악산은 그 웅장한 모습과 아름다운 자연 환경으로 많은 등산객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이곳의 다양한 등산로를 따라 걸으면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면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악산의 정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 아름다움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설악산에서의 등산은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의 시간을 선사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속초해수욕장입니다. 이곳은 그 아름다운 해변과 맑고 푸른 바다로 유명한 곳입니다. 속초해수욕장에서는 다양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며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또한 이곳에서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음식점들이 있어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초호를 소개하겠습니다. 청초호는 그 아름다운 호수 풍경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조용한 호수를 바라보며 힐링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청초호 주변에는 다양한 카페와 음식점들이 있어 맛있는 음식과 함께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속초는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신선한 해산물, 그리고 다양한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경기도 포천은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농촌 풍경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자연환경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포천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는 바로 아트밸리입니다. 아트밸리는 예술작품과 자연이 어우러진 곳으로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예술작품을 감상하며 예술의 세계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트밸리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강좌도 진행되고 있어 예술에 대한 지식과 감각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고인돌 유적지입니다. 이곳은 한반도의 가장 큰 동굴인 고인돌 유적지로 한반도의 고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고인돌 유적지에서는 고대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를 엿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한반도의 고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포천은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농촌 풍경, 그리고 다양한 문화 체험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라남도 여수는 그 아름다운 해변과 신선한 해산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바다를 즐기는 것은 물론 다양한 자연 환경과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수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는 바로 오동도입니다. 오동도는 아름다운 바다와 함께 다양한 식물들을 볼 수 있는 곳으로 특히 봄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여 방문객들에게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오동도는 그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자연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여수 엑스포공원입니다. 여수 엑스포공원은 다양한 전시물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여기에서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여수 엑스포공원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공연도 진행되고 있어 문화를 즐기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경험입니다. 여수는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신선한 해산물, 그리고 다양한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경상북도 청송은 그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지역 특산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청송의 대표적인 특산물로는 청송 삼계탕과 청송 사과가 있습니다. 청송 삼계탕은 그 맛이 탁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청송 사과는 그 달콤함과 씁쓸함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 선물로도 좋습니다. 청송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는 바로 주산지입니다. 주산지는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특히 봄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여 방문객들에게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또한 청송계곡에서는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청송계곡의 맑고 깨끗한 물은 여름철 더위를 식혀주는 최고의 피서지입니다. 청송은 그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지역 특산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충청북도 청주는 그 역사와 문화 그리고 다양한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청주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 하나는 상당산성입니다. 상당산성은 청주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으로 여러 시대의 문화유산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정약수와 옥화구경은 청주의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는 절경의 명소입니다. 이외에도 청주에는 벽화가 아름다운 수암골과 같은 다양한 관광지가 있습니다. 청주는 또한 청주 삼계탕과 청주 한지 등의 지역 특산물로 유명합니다. 청주 삼계탕은 그 맛이 탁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청주 한지는 그 품질이 우수하여 선물로도 좋습니다. 청주시청 근처에는 옛 청주역사 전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철도와 관련된 다양한 전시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주의 흥덕사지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로 인쇄한 직지심체요절의 발견지로 유명합니다. 이와 관련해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서는 우리나라 인쇄기술 발달의 역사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청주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는 청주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청주시티 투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투어를 통해 청주의 다양한 관광지를 방문할 수 있습니다. 성안길은 젊음의 기운이 물씬 풍겨나는 명동으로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청주의 정북동 토성에서는 아름다운 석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주 시내의 서문시장의 삼겹살거리는 먹거리로 유명하며 시장 안쪽에는 온통 삼겹살집이 있습니다. 청주는 그 역사와 문화 그리고 다양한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그 독특한 매력에 푹 빠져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경기도 포천부터 전라남도 여수, 충청북도 청주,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상북도 청송까지 우리나라의 다양한 지역들은 각각의 독특한 매력과 풍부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곳들을 방문하시면 그 지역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더불어 풍부한 문화를 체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각 지역의 특산물과 관광지를 즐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